이거 우리가 그렇게 하고 싶어 했던 거잖아. 우승상금 일억.
얼음공주 릴리 트러블 메이커. 이제 멤버 구성도 된 것 같고
뭔가 무대도 꽉 차 보이는 것 같고.
We can do it!
반가워. 난 진이야. 우리 친구하자.
넌 내가 그냥 연예인병에 걸린 미친놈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난 여기에 내 인생을 걸었다고. 넌 혼자 네 멋대로 살면 되겠지.
여자에 미쳐가지고 친구는 뒷전이고.
리더가 팀을 이끌어가지 못하고 리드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아.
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대신 우리 쪽팔리게는 살지 말자.
음악이 흐르고 내 몸은 그 음악에 맞춰 저절로 움직이며 따라간다. 전기처럼 흐르는 짜릿함이 온몸에 내 세포를 깨운다. 내가 진정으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한다. 춤은 그냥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영혼의 자유다.
아, 제 선택은